원숭이 반피.
물리면 얘기해줘.
원숭이 피.
나이스.
그래, 트리퍼, 트리퍼.
아나짤.
야, 둔피 봐, 둔피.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나이스.
원숭이 짤, 원숭이 짤. 준비 간다, 준비 간다.
지뢰, 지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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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어디 자리야.
멜시 먼저, 멜시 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응.
지렸다.
아이고, 힘들다, 야.
과연 민티브는 파츠가 나올 것인가?
아까 미스 게임 목소리. 아, 또 팠지.
완벽히 이겼다.
역시 민튜브.
와, 핵이야, 너?
와,
와, 지렸다. 지금 자르고 싶다, 진짜.
핵이야, 핵. 에임 가는 거 봐.
와.
와.
나이스.
똥돌이님, 6장 가시죠.
와, 이번에 1등 되네.
어머님 본캐 모임.
아비.
사료.
네크로스.
<laughs>
<laughs> 갑자기 빡치네. <laughs>
저 2층 보겠습니다, 2층.
전세 뭐야? <laughs>
이거 아나가 겐지 케어 해야 되고, 내가 2층에 있을 때는 케어 가능하니까 포지션 알죠? 아나님? 그 최대한 안 보여주게.
네네.
아마 저 여기 있는 거 알 거예요.
여기.
오케이.
파이팅.
쟤 조합 뭐예요?
폰 보고 있다가.
상대 조합 체크하자.
한조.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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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니야.
뛰어만 갈게요.
알아 있다, 알아. 알아, 수면 빠짐, 알아, 수면 빠짐.
확인.
앞에 오실 이거?
콜 좀, 뛰는 거 콜 좀. 간다.
한조짤.
다리 힐 밴.
아나필.
다리 가방 빠졌어요?
아나필.
메르시 부활 캔슬. 자라 반피, 자라 반피. 자라 봐야 돼, 자라 봐야 돼, 자라, 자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짤.
안 던져.
이거 겐지 1조.
아, 떨어졌어.
나이스. 와, 밍해님 나이스.
아, 윈스 올랐어요.
맞네?
윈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비벼줄 수 있나 계속?
뽕 빠졌다.
가보죠.
나노 기다릴게요 이거.
디바뽕, 디바뽕.
비빌 수 있으니까. 나노 겐지 갈래요? 지금 지금 지금.
맥크리.
우리 뒷라인 잡아.
제 맥크리.
한조 2층.
아나짤, 아나짤.
아이고, 나 싱화해줘, 싱화해줘.
맥크리 2층.
누가 이 공버프!
넣어놨어요.
아, 메르시 잡는 건데. 까비.
<laughs> 아, 이거 제가 물리고 있어가지고. 어허.
아, 부활 나이스.
디바 볼게요.
윈선, 윈선 힐 밴.
윈스턴 윈스턴.
윈스 1벤, 윈스 1벤.
윈선 힐 밴.
원숭이 필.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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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원숭이 필이요, 나이스.
메르시 한 대. 우리 힐 밴님.
한조짤. 아, 석양이다!
못 채웠다. 미안해요.
2층에 부활한다.
이거 나노 겐지 기다릴게요.
나노 있어요?
확인.
확인요.
이거 화물, 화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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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붙어줘요.
아이고.
아, 나 잔다.
뽕 있어, 뽕 있어.
이게 너무 위험해, 이게. 우리 메르시 어디 갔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어.
아나 총알, 아나 총알.
메카퐁, 메카퐁, 메카퐁. 나이스. 송하나필. 메르시.
용거 이거 뽕 준비.
한조구.
뽕 줘볼래요? 뽕 줘볼래요?
죽었다.
아, 뭐야.
한조 지금.
아, 실수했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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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했다, 했다.
한조,
힐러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 다 잡았어. 탱커 다 개피야, 이거.
라인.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에임이 좀 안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게 그 리스크가 큰 건 알겠다. 근데 알긴 알 것 같아. 뭔 느낌인지.
서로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피달려, 피달려, 피달려.
자라 잡아야 돼, 자라 잡아야 돼, 이거.
자리 잡았어. 나 힐 밴. 나 빠졌다.
왼쪽에
먹을 거야, 애기 좀.
맥크리, 맥크리필, 맥크리필.
잘 밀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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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음파 봐줄 수 있어요. 왼쪽에 음파 메르시.
지금.
정면에 임자 있어요, 임자.
이거 우리 레킹볼 봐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아이고, 나 이거 나눠 있는데? 안 되나?
원숭이 필. 금피 필.
나노 겐지 준비.
지금. 오케이, 나이스.
나노 겐지 줘봐요, 줘봐요.
윈스 고.
윈스 재웠어요, 윈스 재웠어요. 아, 이거 게임이 안 되는데.
윈스, 윈스.
물리면 얘기해줘.
나이스.
그래,
아나짤.
야, 둔피 봐, 둔피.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나이스.
원숭이가, 원숭이가. 준비 간다, 준비 간다.
지뢰, 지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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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메르시 먼저, 메르시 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아니요. 어,
맥크리 지금, 맥크리 지금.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컷.
다커.
나이스, 이거.
나이스. 원숭이 올릴게요.
나이스.
원숭이.
나이스.
아, 필이요. 아, 확인.
하이요. 하이요, 아이고.
아, 까비.
아, 필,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부활한다. 나이스.
정면 맥점프, 정면 맥점프.
원숭이 깔았고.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나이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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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윈스 깨주고.
봐야 돼요.
빵.
왼쪽 2층 점프.
더 빠짐, 더 빠짐.
다커, 다커, 진짜.
나이스, 나이스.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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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디바폰, 디바폰.
메이공 돌아. 좀만 버텨줘. 메이공 돌아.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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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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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진영.
나 그리고.
거점으로 용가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확인.
원숭이, 원숭이 반피. 원숭이 포.
나이스.
원숭이 반피요.
아, 뭐야, 튕겨내기 없네?
뒤로, 셀시로 뒤. 우리 메르시 걸려요.
메이필, 메이필이요. 나이스, 잡았습니다.
야, 이거 오른쪽에 하나.
상대 디바.
디바 완필.
타이어
타이어 조심.
아, 나 죽겠는데?
왼쪽으로. 정크필. 아, 윈스턴필, 윈스턴필.
정크, 정크 왼쪽으로 돌아와요.
원숭이 아래쪽 필.
정크 왼쪽, 정크 왼쪽. 정크 왼쪽, 정크 왼쪽.
메카퐁, 메카퐁, 나이스.
또 제가 봄.
나오지 마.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확인.
후.
와, 또 파츠야?
아, 나이스.
아,
민토 파츠?
찜찜.
<laughs>
와, 역시 갓튜브.
음.
로봇 달달하죠?
네, 아, 진짜 달았어요.
아, 우리 지금 세 판 다 이겼네.
네.
3대 0으로.
<laughs>
바닥에 벽 갈릴게요. 우준이 쪽으로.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다 눕혔어, 다 눕혔어, 다 눕혔어.
다
불사.
우리 살게, 우리 살게, 우리 살게.
불사 깨고, 불사, 불사, 불사 필, 나이스.
라인 개피.
메이 포커싱.
여기 뒤에 다 올려봐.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네, 네, 네.
다 빠졌어, 다 빠졌어, 다 깼어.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리사 거점.
고쳐 모리사. 나이스.
나이스.
네, 또 잡았어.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근데 이토키오 한 번 해가 레킹볼 이거 낙하.
확인, 확인, 확인.
뭐, 펄스, 펄스
나 도착.
오.
빠짐.
어, 빨렸, 빨았다, 빨았다.
할만해요 이거.
윈스턴, 윈스턴.
이거 리얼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잘한다.
와, 나이스.
메르시 봐봐.
나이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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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메르시커, 메르시커.
그래, 개피, 그래, 개피, 그래,
브리커, 브리커.
아, 좋아요.
위에도 개피.
힐러 나이스.
나이스.
미게림 캐리.
나이스. 트랩 펄스 빠짐.
나이스.
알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와서 파라커, 파라커.
맞아.
네, 나이스. 나이스 비트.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여기서 메르시 컷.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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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불사.
너무,
방벽 깨, 방벽, 방벽.
방송 노노, 방송 노노, 방송 노노.
아, 지렸고.
레킹볼. 아,
우리 팀장님 캐리.
나이스.
뭐야, 어디야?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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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정면에 바티스트, 정면에 바티스트.
오케이.
다 빠지고.
파티, 파티 불사.
파티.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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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호그필. 거점 메이고. 시간 빠지는 거밖에 안 돼 이제. 끝났다.
아, 비트차, 비트차.
거점 밀자, 거점.
나이스.
모이라 가고 있어요, 지금.
왼쪽에, 왼쪽에, 메르시, 왼쪽에 메르시 개피.
왼쪽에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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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메르시 잡았어. 화물 붙어줘요, 화물, 화물, 화물 계속 붙어줘요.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 필, 자리 필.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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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엑시컷.
나이스.
나이스!
메이커, 메이커.
나이스.
오른쪽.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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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필, 레킹볼 필, 레킹볼 필.
볼필, 볼필, 볼필. 불사, 불사. 파티, 파티, 파티필, 파티필. 둠피.
나이스.
컷! 나이스.
필요합니다.
트레, 트레.
예, 트레, 트레, 트레 개피?
레킹볼 플리, 레킹볼 플리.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어떤 제가 볼게요, 이거.
여기 방 안에 숨어있다.
트래커.
호구 자리야.
메르시.
거점에.
야, 바티, 바티 개피야.
바티필, 바티필.
오케이.
아, 밑에. 아, 까비.
호구 1층에 호구 1층에 호구 호구필. 나이스. 준비필.
준비 원필.
빠졌고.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돼지양도 있어, 돼지양도 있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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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나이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바티, 바티. 바티 오른쪽 지붕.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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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지붕에 있어요, 지붕?
둔반필, 둔반필.
그다음에
바티 컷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아, 이거 저 우리 사이로 될 듯?
두명 붕괴, 두명 붕괴.
우리 안 탔어, 우리 안 탔어.
나이스. 오이라필.
시그마 말해요, 시그마.
조심해, 조심.
시아필.
나이스, 컷.
준비, 준비, 준비.
앞에, 앞에. 둔피.
나이스. 뒤에 또 호구 있다. 레킹볼, 레킹볼.
나이스.
나이스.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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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루시, 루시.
어쩌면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오케이. 나이스. 또 누구야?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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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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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오이라, 오케이. 트래필, 트래필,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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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